엑셀V 레이저란 세 가지 모드를 활용해 색소질환과 혈관 및 모공 탄력 등을 개선하는 복합 레이저. 세 가지 파장으로 표피에 가까운 주근깨, 잡티는 물론 깊은 층에 위치한 기미까지 치료 가능하며 안면홍조, 여드름 자국, 주사비 등의 혈관 질환과 모공, 탄력 개선 또한 도움이 된다. 병변에 따라 각기 다른 파장으로 레이저를 조사하며 3, 4주 간격으로 약 3에서 5회 치료한다. 레이저 조사 시 쿨링감이 지속되어 통증이 적고 멍이나 붓기가 거의 없어 부작용이 적다. 시술 후 약간의 홍반과 열감이 있을 수 있으며 2, 3일 내 호전된다. FDA, KFDA 승인을 받은 레이저로 안전한 치료가 가능하다.